차를 타고 이동할 때나 공원에 있을 때 우리는 다양한 표지판을 볼 수 있습니다. 함께 차를 타고 가면서 표지판이 하는 말을 들어볼까요? 저 앞에 횡단보도 표지판이 있네요. 횡단보도 표지판이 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횡단보도가 있으니 속도를 낮추고 조심해서 지나가세요.
입니다. 그 뒤에는 신호등이 있어요. 신호등은
빨간불일 때는 기다려요. 그리고 파란불일 때 건너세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저기 보이는 표지판은 어떤 말을 하고 있나요? 기차 그림이 있네요. 아, 기차 건널목이 있으니 조심하라는 말이었군요. 차도 사람처럼 기차 건널목에서는 기다렸다 건너야 한답니다. 붕. 자, 이제 우리 원에 도착했어요. 표지판 덕분에 아무 사고 없이 올 수 있었답니다.